어, 어, 세구다, 세구.
아이고 편하다. 르르 언니 머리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. 아니야!
네.
찬이 찬이 싫어! 찬이 싫어! 아!
아, 됐다.
찬이 놀랐어!
이거 키보드랑 엔터만 어, 나 또 노비 공개 보여줘 버렸다.
어, 됐다.
근데 뭐 알잘딱하자. 아무도 안 들어올 거야.
언니 언니 왔어? 왔어?
어, 여섯 명 다
다 왔어?
아, 아, 시작하면 된
들어왔어. 가, 가, 가,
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
거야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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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왔어.
어.
아, 됐다, 됐다.
엔터, 엔터.
오케이.
우리 그러면 차례대로 서 있자.
어, 이게 아닌데?
그래, 그래. 자,
네.
싫어!
차례대로 서 있자. 아, 여기 있다.
뭐야! 야, 하지마!
그러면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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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르르야, 르르, 어, 어.
하지마!
여기.
<laughs>
아, 맞아.
<laughs>
그냥 우리 여기 위에서 차례대로 올라간 채로 오프닝하자.
그래.
그래.
그래, 좋아.
아싸.
음, 음. 뭐야?
세구온탑 미쳤네.
징버거 가도. 징버거 가도.
왜?
고양이는 맨 위로 올라가 있는 거야.
음.
징버거 가도.
이거 받았다.
가도, 증거 가도.
그러면 버건니가 인사할래?
아니, 아니.
자, 버거 언니 빨리 오프닝 시작.
자, 안녕하세요, 유튜브 여러분. 오늘은요.
어, 그 다음에 찬이.
자, 됐다.
와, 자기가 먼저 간다!
<laughs>
으아, 자기 먼저 가야지!
와.
어?
와!
짜자.
어, 이거 이제 점프 되나봐.
어, 됐다! 이제 뛰면 돼.
안 되는데?
어, 점프 되나 보다.
그런가?
한 번 더 눌러주라.
어?
안 돼?
아, 한 번 눌러봐.
점프하고
빨간색
눌러주라, 눌러주라.
싶어요 해봐.
버튼 한 번 더 눌러주라.
점프하고 싶어요 해봐.
눌러줘, 눌러줘. 아, 빨리 눌러줘!
점프하고 싶어요 해봐.
죽이자!
띠용. 뭐야, 띠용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이스!
어, 뭐야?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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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오!
썰어!
눌러줘!
점프하고 싶어요 해봐.
야, 하필 고세구 올라갔냐?
아, 진짜.
야, 빨리
점프하고 싶어요.
자, 간다!
<laughs> 아,
오!
점프하고 싶어요 해봐! 점프하고 싶어요 해봐!
루루 여기서
점프하고 싶...
비벼봐!
살게.
르르야!
루루 여기서 살게.
비벼봐!
루루 여기서 살아버릴 거야.
가자!